테스트에 실패하는 남자의 이유는 하나인데 너무 여자분들 너무 많이 생각해서 그래요. 여자의 입장을 너무 많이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흔히들 말해서 남자분들이 이게 예전에 교육 시스템의 잘못이에요. 교육에서 여러분 학교에서 계속해서 여자분들의 입장을 최대한 생각해라. 여러분의 입장이 더 중요합니다. 연애는 상호가 하는 거예요. 상호, 쌍방이. 근데 어떻게 여러분이 상대방의 입장만 해가지고 여러분의 뭔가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을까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게 있으면 당당하게 말을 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여성분들이 하는 테스트예요. 이 남자가 정말 자기가 원하는 거를 말할 수 있는가? 정말 이 남자가 조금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인가? 내가 이 남자와 유전자를 남겼을 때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기가 원하는 걸 말할 수 있는 사람인가? 그런 거를 보기 위해서 테스트를 합니다. 여자분들이 하는 테스트가 대부분 뭐 질려, 재미없어, 혹은 난 이거 싫어 라고 하는데 그때 당당하게 나는 이거 좋아해 이런 식으로 말해줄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 Courage. 그러니까 너무 용기가 없으면 되지가 않는다. 용기를 가지고 여자분들의 테스트를 수십 가지의 테스트들이 있죠. 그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넘어가야 됩니다.